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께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해 찾아온 써봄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재밌는 이야기의 출처는요, 자유로운 이기주의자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율리엔 바크하우스라는 사람이고요. 출판사는 다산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 가운데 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언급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63년에 당시 19살이었던 영국의 어떤 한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과학자는 심각한 병에 걸렸던 거죠. 그래서 의사들에게 이제 진단을 받기를 신경계의 퇴행성 질환이라는 병이 생겼으니까 이 병은 아주 심각한 병이라는 겁니다. 어떤 병이냐 하면 이제 점점 운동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상실하게 됨으로써 앞으로 몇 년밖에 살지 못할 거라는 것이 모든 의사들의 진단이고 결과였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이제 의사들은 이야기를 하기를 당신이 준비하고 있는 지금 어떤 그 과학 프로젝트 그거 이제 그만하고 그냥 이제 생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그 생을 준비하고 즐기면서 살다가 가는 게 낫겠다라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제안을 다 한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과학자는 그 말을 듣고도 사형 선고와 같은 그러한 선고를 의사들로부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준비했던 그 과학 프로젝트에 몰두하기 시작을 했고 자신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몰두하면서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티븐 호킹 박사라는 사람입니다. 이 스티븐 호킹 박사는 몇 세까지 살았냐면 76세까지 살았다라는 겁니다. 19세 때 의사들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꾸준히 그 일에 몰두하면서 그 일을 개척해 나가다 보니까 76세, 상당히 장수한 거죠. 그죠? 그리고 보통 76세 정도 산 사람보다도 이 사람은 더 특이한 경험을 많이 하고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수많은 경험들을 많이 해낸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책에서 저자는 이야기를 하기를 이 스티븐 호킹 박사 그의 생전에 있어서 그의 인생에 관해서 의사들이 사형 선고를 했지만 스티븐 호킹 박사는 그것을 아주 거부하면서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한마디 덧붙여서 우리에게 충고하기를 자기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누가 규제하지 못하도록 자신의 꿈을 이루기까지 최선을 다하라고 우리에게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든지 우리의 꿈을 이야기를 하고 꿈을 말할 때 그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은 항상 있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우리의 꿈을 포기하거나 그 꿈을 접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하지 말고 어디든지 우리가 꿈을 펼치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장애 요소가 있고 장애물이 있으니 그것은 반드시 뛰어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저자는 우리에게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도 뭐 다 꿈이 있고 또 목표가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뭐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나는 어렵다. 또 주변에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나를 방해놓고 있어서 내가 해내기가 어렵다. 뭐 여러 가지 그런 장애물들이 우리 앞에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애물이라는 것의 이 묘미는 뭘까요? 뛰어넘을 때 그 참 묘한 매력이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장애물에 우리가 걸려서 넘어지고 뭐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순간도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일어나서 그 장애물을 뛰어넘는다면 마치 스티븐 호킹 박사처럼 19세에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자신의 꿈을 이루다 보니까 오히려 76세라는 그런 오랜 세월까지 살면서 또 사회에 또 국가에 또 전 세계에 많은 어떤 그런 유익을 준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떻게 우리가 뛰쳐서 앞으로 달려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좋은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써봄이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